사이에 하늘 느낌이 달라졌습니다. 오늘 하늘은 이전에 보던 여름 하늘과는 좀 다른 느낌입니다. 저만 그렇게 느끼는 건지 몰라도 약간 가을가을한 느낌이 느껴지는데 위원님은 어떠십니까?
아, 오늘 하늘은 완전히 다릅니다. 정말.
그렇죠?
예, 오늘 낮부터 지금까지 이래 쭉 봤는데 정말 오랜만에 보는 아름다운 하늘입니다.
아, 이제 바야흐로 이제 가을이 어, 찾아오고 있습니다.
네. 예.
무더위 고생들 많으셨는데 물론 한낮 기온은 조금 올라가지만 아침 저녁 기온은 예년보다는 훨씬 많이 떨어지면서 이제 가을이 가까워졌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가을이 가까워졌다는 건 이제 포스트 시즌도 가까워졌다 이런 이야기가 될 텐데 삼성 라이온즈의 가을 야구 진출 가능성은 점점 높아지고 있고요. 과연 몇 위로 시즌을 마무리하느냐 이 부분을 두고 이제 팬들이 어, 굉장히 관심을 갖고 계실 텐데 이왕이면 더 높은 곳, 가장 높은 곳에 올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저는 그냥 딱 일 등을 갔으면 좋겠지만은 이 등이 딱 좋겠습니다. 이 등. 이 위.
아, 어, 너무 일 위를 욕심을 내야 이 위를 하는 거 아닙니까?
예. 펜트레이스 이 위. 지금 정도 하면 이 위까지는 충분히 갈 것 같습니다.
네.
예.
일단 이 위를 바라보고 계시는 이 김용국 해설위원이고 저는 이왕이면 일 위까지 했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자, 민채현맘님, 버즈님, 김은택님, 음, 그리고 나정호님, 안종구님 와주셨는데 감사합니다. 벌써 다섯 시 오십팔 분이네요. 연결 준비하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마이크 테스트. 어, 좋습니다. 마이크, 마이크. 어, 진짜 하늘이 예쁩니다. 너무 아름답네요. 아름다운 하늘과 함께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들어오시면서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좋아요가 큰 힘이 됩니다. 자, 내일은 또 광복절 휴일이잖아요. 아마 오늘 휴일을 앞두고 많은 분들이 야구장을 찾아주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해봅니다. 카메라 넘길게요. 안녕하십니까, 김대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위원님 이쪽으로 좀 오십시오.
김용국입니다.
네, 오늘도 연결과 함께 이야기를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면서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의 좋아요가 큰 힘이 되니까 많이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TBC 구독 신청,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고 꼭 해주시고요. 잠시 후에 진행되는 보이는 라디오는 TBC 채널이 아닌 TBC 뉴스 채널입니다. 이것도 기억하셨다가 TBC 뉴스 채널도 구독 신청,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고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빠르게 전해드릴 이야기들은 오늘 드디어 삼성 라이온즈가 라팍 개장 이후에 처음으로 백만 관중 돌파. 이건 라팍 개장이라는 타이틀 말고 삼성 팀 창단 이후 홈구장 첫 백만 관중 돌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맞겠네요.
그렇죠. 대구 시민구장을 비롯해가지고 대구 라이온즈 파크까지 삼성 라이온즈 창단 이후 최초로 팀 백만 관중 돌파되는 날입니다. 야, 대단합니다.
야, 대단합니다. 진짜 이런 날이 오네요. 이미 올 시즌 백만 관중을 돌파한 구단이 두산으로 알고 있고 아마 오늘 날짜로 삼성과 엘지가 각각 백만 관중 돌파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예.
대단합니다. 정말 올해 야구 인기가 어마어마합니다.
이 아이스크림은 오늘 백만 관중 돌파를 기념해서 아마 관중들에게도 다 나눠드린 것 같습니다. 빙과류가 오늘 제공이 됐어요. 너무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자, 연결하겠습니다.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clears throat> 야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BC 스포츠 이천이십사 신한 솔뱅크 케이비오 리그 삼성라이온즈와 케이티 위즈의 팀 간 열세 번째 맞대결 대구 삼성라이온즈 파크에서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 저는 김대진이고요. 오늘도 김용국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대구 삼성라이온즈 파크가 개장 후 처음으로 백만 관중을 돌파했습니다. 케이비오 리그 전체적으로는 가장 빠른 속도로 어제 날짜로 팔백만 관중의 돌파를 마무리를 했었는데요. 어, 야구의 인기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런 가운데 삼성라이온즈가 현재 리그 삼 위로 또 순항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한마디로 정말 대단합니다.
<laughs> 예.
예, 지금까지 대구 시민야구장 그리고 삼성라이온즈 파크 통틀어서 구단 최초로 관중 백만 돌파를 오늘 찍게 됩니다.
네.
예.
대단합니다. 정말 그만큼 야구의 인기가 뜨거웠다. 그중에는 삼성라이온즈의 성적이 만약 떨어졌다라면 이런 기록이 나오지 못했을 수도 있는데 지금 삼성라이온즈의 성적이 예상보다는 굉장히 좋습니다.
어, 그렇죠.
이 예상이라 함은 저희는 이제 상위권을 좀 예상을 해왔지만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올 시즌 시작과 함께 삼성라이온즈를 하위권에 분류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결국은 삼성라이온즈가 잘 달려주고 현재 삼 위권에서 상위권에서 지금 계속 있는데 결국은 숨어있던 관중들이 다 다시 나타났습니다.
네.
그래서 아마 관중 동원에 큰 일을, 큰 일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예.
네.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의 그 사랑과 응원 덕분에 삼성 라이온즈가 창단 이후에 처음으로 홈구장에서 백만 관중을 돌파하게 됐는데 이게 가을 야구로도 이런 힘이 쭉쭉 이어져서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갈 수 있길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최근 삼성 라이온즈 성적이 나쁘지 않아요. 리그 삼 위, 물론 팬들의 욕심보다는 조금 떨어진다 할 수도 있겠지만 리그 시작할 때 많은 전문가들의 예상보다는 훨씬 좋은 성적표를 손에 들고 있고 또 최근 이 연승을 달리면서 특히 어제 경기 화요일임에도 불구하고 또 케이티전을 잡아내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예. 그렇죠. 어제 정말 힘들었던 그런 경기가 예상이 됐었는데 의외로 초전에 그냥 박살내는 그 멋진 경기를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어제 일 회에만 무려 세 방의 홈런이 나오면서 손쉬운 승리를 좀 가져갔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현재 삼성 라이온즈는 팀 홈런 일 위 팀입니다.
그렇죠.
여기에 스무 개 이상의 홈런을 기록한 선수를 세 명이나 보유한 유리한, 유일한 팀이에요.
그렇죠.
김영웅 선수가 스물네 개 홈런, 그리고 구자욱 선수와 이성규 선수가 각각 스무 개 홈런을 기록하면서 스무 개 이상의 홈런을 세 명이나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단한 거 아닙니까?
네.
정말 상상하지도 못했던 <laughs> 그림인데 지금 숫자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예.
이 사실 대구 삼성 라이온즈파크가 파크 팩터가 높은 구장이기 때문에 장타가 많이 나오는 구장입니다. 어, 매년 삼성이 대부분 적자를 좀 봤었죠, 홈런에서.
그렇죠.
근데 올해만큼은 지금 홈런 일 위를 기록하면서 특히 이 홈, 홈에서의 홈런이 굉장히 많은 팀이 바로 삼성 라이온즈인데 이런 좋은 분위기가 계속 이어질 수 있었으면 좋겠고, 특히 젊은 선수들 가운데는 김영웅 선수와 또 이성규 선수가 데뷔 처음으로 스무 개 홈런을 넘어가면서 다크호스처럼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정말 이렇게 많이 칠 수 있겠는가 싶었는데 지금 스무 개를 훌쩍 넘겼습니다.
네,
김영웅 선수 같은 경우는 앞으로 삼십 홈런까지도 곧 도착할 수 있는 그런 지금 파괴를 가지고 있고, 또 뭐 중고참도 아니고 거의 뭐 고-, 고참이죠.
그렇습니다.
이성규 선수도 원래 너무 힘을 내고 있으니까 아주 보기도 좋고요. 이성규 선수도 최하 이십오, 거의 삼십 홈런까지 볼 수 있는 그런 지금 컨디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남은 경기를 오늘 경기 포함한다면 서른두 경기란 말이죠.
네.
서른두 경기 동안 김영웅은 여섯 개, 이성규는 열 개 홈런을 만들어내면 각각 삼십 홈런 고지까지 올라설 수 있겠습니다.
네.
끝까지 지켜봐야 되겠지만 이렇게 타자들이 힘을 내주니까 경기도 참 편안하게 잘 풀리는 것 같습니다. 어제는 백정현 선수가 오 회까지는 거의 완벽한 피칭을 선보였습니다. 그러다가 육 회 좀 난조를 보이면서 바로 빠르게 좀 교체가 됐는데 어제 백정현의 투구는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러니까요. 말씀하셨듯이 오 회까지는 거의 뭐 완벽했습니다. 네 이닝 세 명, 네 명으로 잘 끝냈습니다.
네.
근데 갑자기 오 회에 들어와가지고 내 안타 비슷한 내 안타, 이루수 앞에 내 안타를 딱 맞-, 맞고 난 뒤에 볼넷. 그리고 아, 카운트 하나를 잡았습니다만은 또 즉시 또 안타를 맞으면서 이 실점 했죠.
네. 네.
그러면서 다시 볼넷을 주는 사이에 이제 이성현 선수도 교체가 됐는데, 그래도 일단 승리 투수 조건을 가지고 내려갔기 때문에, 아, 그래도 초반에 선-, 점수를 많이 냈기 때문에 승리할 수 않겠나 싶은데, 결국은 어제 또 일승을 또 거뒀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어제 시즌 우승째를 챙겼던 백정현 선수입니다. 잘 던지다가 마지막 좀 육 회 어수선했던 것이 아쉬웠지만 다음 경기 더 기대를 해보겠고, 결국 이번 주 한 주 한 번 더 올라와야 되거든요.
그렇죠.
창원 엔씨와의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데 일요일 경기는 백정현 선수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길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예.
어제 로테이션, 음, 투수 교체 타이밍을 보게 되면 이전과는 좀 다른 느낌이었고, 그런 교체를 통해서 느낄 수 있었던 것이, 아, 이제 박진만 감독도 남은 경기가 많지 않다. 이제는 승리하기 위해서, 잡기 위해서 좀 준비를 착실히 하고 있고 이전과는 다른 패턴으로 운영하고 있다. 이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어제 경기만 봐도 확실히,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네.
그렇게만 잘 돌아가면서 또 선수들이 책임지고 나와서 맡아주니까 컨디션도 좋았고 또 타이밍도 좋았고 결국은 승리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후에 올라왔던 우완 이승현이 일과 삼분의 일 이닝, 최채흥이 삼분의 이 이닝, 임창민이 삼분의 이 이닝, 그리고 끝으로 이상민 선수가 일 이닝을 각각 실점 없이 잘 막아주면서 어제 칠 대 이, 다섯 점 차로 승리할 수 있었던 삼성이었습니다. 이렇게 짜임새 있게 경기가 잘 운영이 된다면 앞으로 훨씬 더 좋은 성적을 기대해 볼 수가 있을 텐데 이 분위기를 오늘 이어가야 됩니다.
그렇죠.
이 역할을 원태인 선수가 맡게 되는데 원태인 선수와 윌리엄 쿠에바스의 대결입니다. 사실 이 두 선수는 어, 지난 이천이십일 시즌이죠. 타이브레이커에서 두 선수가 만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 좀 어, 삼성 라이온즈가 더 잘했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이 남았던 시즌이긴 하지만 어쨌든 그날 서력할 수 있는 오늘 맞대결인데 원태인은 벌써 십 승을 기록하고 있죠.
그렇죠.
스물한 경기 십 승 육 패 삼 점 육이의 평균 자책점. 윌리엄 쿠에바스는 스물세 경기에서 오 승 십 패 사 점 일팔의 평균 자책점입니다. 승보다 패가 두 배 이상 많고요. 올 시즌 퀄리티 스타트는 열네 차례나 기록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지만 무너진 경기에서는 최근 보면 대량 실점이 많았어요.
그렇죠.
칠 실점, 팔 실점, 오 실점, 육 실점, 사 실점 이런 경기들이 많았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지금 뭐 숫자로 봐도 오 승 십 패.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오늘도 말씀하셨듯이 지금 모든 무엇을 보나 원태인 선수가 확실히 위에고 쿠에바스 선수는 항상 밑에고요.
네.
지금 타격 컨디션만 봐도 후반기에 지금 제가 알기로는 모든 타격 지표가 삼성 라이온즈가 거의 일 위, 이 위 상위권에서 지금 다 모든 기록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렇다면 오늘 경기도 쿠에바스 물론 좋은 투수지만은 어제 같은 일 회 초반에 아마 좀 좋은 경기가 나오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자, 원태인 선수가 최근 두 경기를 보게 되면 한 경기는 완투승, 그리고 최근 경기였던 한화전은 패전이었는데 두 경기에서 공통점을 찾아보자면 모두 일 회 실점을 했다는 부분이에요.
그렇죠.
지난 팔월 이일 에스에스지와의 경기 구 이닝 완투승을 기록했던 날, 이날 일 회만 삼 실점을 했었고요. 그리고 팔월 팔일 최근 경기 한화전에서도 육 이닝 동안 사 실점으로 패전 투수가 됐는데 이날도 일 회에만 이 실점을 했습니다. 오늘 초반 실점하지 않고 넘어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제 생각에는 오늘도 저는 가상을 해봤습니다.
아, 예, 예상을.
원태인 선수 오늘 예상해봤습니다.
네.
오늘도 구십 개 전후로 해서 마무리하면서 승을 딱 땁니다.
네.
따고 안타도 오늘 제가 봤을 때는 한 여섯 개에서 다섯 개 정도 맞고 삼진도 한 대여섯 개 잡으면서 오늘 아마 좀 깔끔한 그런 경기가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네. 네. 어, 김용국 해설위원은 오늘 이런 식으로 원태인 선수가 던져줄 것이다 예상을 해주셨습니다.
예. 예.
윌리엄 쿠에바스는, 어, 올 시즌 말씀드린 것처럼 오 승을 챙기고 있고 삼성전 두 경기 올라와서 일 패였는데 삼 점 영의 평균 자책점이었습니다.
예.
윌리엄 쿠에바스도 한국에서 벌써 여섯 시즌을 뛰고 있는데 경험이 많은 선수이지만 삼성도 이제는 윌리엄 쿠에바스의 장단점 잘 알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그렇죠. 해볼만한 투수고요. 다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쿠에바스 선수가 코너도 좋고 또 공을 뜰 줄 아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 공 저 공 다 따라다니다가는 안 됩니다.
네.
하나만 딱 노려가지고 투수 타이거 전까지는 자기가 노리는 공을 공격한다면은 쉽게 아마 이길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되겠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삼성이 새로운 외국인 타자를 영입했다는 소식인데 오늘 공식적으로 이제 계약 소식이 들렸습니다. 르윈 디아즈 선수가 이제 한국에 잘 도착한 이후에 계약을 마무리 지었는데 생각보다 이 전체적인 조건이 많지는 않습니다. 연봉이 오만 불이고요.
예.
옵션이 이만 불. 여기 이제 이적료가 연봉과 옵션보다 더 많은 십만 불입니다. 총액 십칠만 불로, 어, 르윈, 르윈 디아즈를 영입했는데 일단 계약이 마무리됐으니까 앞으로 남은 경기 이 선수가 정말 잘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지금 저는 또 그래 이 생각도 했어요.
네.
지금 현재 우리 타자들이 컨디션이 너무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용병이 디아즈 선수가 물론 좋은 선수입니다. 치는 거 보니까 괜찮아요.
확실하게 와가지고 컨디션 확실하게 조절하고 난 뒤에 나와도 늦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
왜냐하면 지금 선수들 너무 잘 쳐주고 있으니까 괜히 또 디아즈 선수 뚝 들어가지고 타선이 좀 바뀌고 하면은 또 헷갈릴 수 있으니까 어느 선수든지 좀 안 좋은 선수가 하나 있으면은 그때 디아즈 선수가 대타로 탁 나와가지고 한번 해주고 또 한번 뺐다가 위기 때 한번 넣어주고 이렇게 해서 서서히 자기 컨디션 찾을 수 있도록 배려해 줄 수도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죠. 예. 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뭐 등록은 됐으니까 약간 여유를 주면서 어, 한국 야구도 적응을 해야 되겠고 또 시차 적응도 해야 되겠고 그래서 너무 급하게 바꿀 필요는 없다.
예, 예. 예. 그렇죠. 예.
좋은 선수들 위주로 가다가 기회가 될 때 써보면 어떨까라는 또 그런 의견도 주셨습니다.
그렇죠.
앞으로 어, 르윈 디아즈 선수가 팀 타선에 또 힘을 더해주길 함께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삼성 라이온즈의 선발 라인업 빠르게 살펴보고 키 플레이어와 또 잘해줘야 될 선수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삼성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일 번 타자 중견수 김지찬, 이 번 타자 우익수 윤정빈, 삼 번 타자 좌익수 구자욱, 사 번 타자 포수 강민호, 오 번 타자 삼루수 김영웅, 육 번 타자 일루수 이성규, 칠 번 타자 지명타자 박병호, 팔 번 타자 이루수 류지혁, 구 번 타자 유격수 이재현 순으로 이어집니다. 오늘 경기 김용국 해설위원의 선택을 받은 키 플레이어는 누굴까요?
오늘은 어제와 다르게 두 선수가 또 해줘야 됩니다.
어, 예.
어제 잘해줬으면 하는 선수였던 김히어로가 오늘은 키플레이어입니다.
네. 오 번 타자 김영웅 선수를 키 플레이어로 꼽아주셨고요.
네. 그리고 구자욱 선수가 오늘 잘해줘야 됩니다.
네. 아, <laughs> 이거는 구자욱 선수가 잘해줘야 할 선수입니다.
<laughs> 어제 안타 두 개밖에 못 쳤어요.
네.
타점이 없었어요. 오늘 타점까지 넣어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두 선수의 활약, 나머지 선수들의 활약, 그리고 무엇보다 원태인 선수가 초반 특히 일 회 무너지지 않고 잘 던지는 그런 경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지금 시각이 여섯 시 십 분입니다. 이십 분 뒤에 경기가 시작이 되는데요. 음악 들으시고요. 저희는 경기 시작과 함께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여기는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입니다. 자, 이렇게 연결은 마무리가 됐고, 어, 여섯 시 십일 분입니다. 그러니까요. 어, 루인 디아즈는 정말 이런 표현을 하면 좀 죄송스럽기도 하고, 물론 아주 적은 금액은 아니지만 앞서 그 잠깐 왔다가 간 루벤 카데나스와 비교한다면 진짜 헐값이네요.
그러니까요.
십칠만 불입니다. 이적료가 십만 불이고 연봉은 오만 불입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한다면 지금 환율 계산해서 얼마쯤 될까요? 음, 대략 한 칠천만 원 정도. 네.
이적료까지 합치면 한 이억 정도 늘었겠다. 그죠?
네, 네, 네.
네. 한국 돈으로 한 이억 정도.
그렇죠. 이억 정도. 뭐 어쨌든 이 선수도 이제 기회를 보는 거겠죠.
그렇죠.
내가 남은 서른 몇 경기 동안 잘해서 한국에서 다시 선택받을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어쨌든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자, 오늘 삼성 라이온즈는 삼 연승에 도전하면서 케이티 위즈에게는 위닝 시리즈에 도전하게 되는데 어제 굉장히 좋은 공격력이었습니다. 시작부터 아주 편안한 경기였잖아요.
그렇죠.
오늘부터 원태인, 오늘 경기도 원태인이 초반부터 잘 막아주고 또 팀 타선은 초반부터 확실하게 윌리엄 쿠에바스를 공략하면서 편안한 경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보이는 라디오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보이는 라디오는 TBC 뉴스 채널을 통해서 함께하실 수 있으니까요. TBC 뉴스 채널도 함께해 주시고 구독 신청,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고 꼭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많은 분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대진이었고요.
네, 김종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 구.
꾹꾹 눌러주세요. 아, 위원님이 이걸.